어린 날, 어린 날도 햇살처럼 안아주고 너의 흔들리는 사랑을 꽃으로 피워줘. 다시는 너를 놓지 않을 거야. 나의 여자로 만들 거야. 내게 언제나 너뿐이야. 웃으며 내게 돌아와줘. 건드레 만들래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의 향기 속에 빠져버렸어. 건드레 만들래 나는 지쳐버렸어. 나의 심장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어, 좋아.
Thank you, thank you. 브라보, 브라자.
안녕하십니까. 제가 야, 마이크, 야, 인사 좀 하자.
우리 친구가 오, 오, 오브리값 오, 오만, 오만 원 냈어요.
내세울 건 없다지만 네 곁에서 있어줄게.
이 친구가. 이 지금 노래 부르는 친구가 오만 원 냈어. 오브리값.
변함없는 그 어린 자로 영원히 사랑해. 비 온 날 어린 날도 햇살처럼 안아줄게. 너의 흔들리는 사랑을 꽃으로 피워줘. 다시는 너를 잊지 않을 거야.
진짜?
나의 여자로 만들 거야. 내게 언제나 너뿐이야. 웃으며 내게 돌아와줘. 건드레 만들래 나는 취해버렸어. 너의 사랑의 향기 속에 취해버렸어. 건드레 만들래 나는 지쳐버렸어. 나의 심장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나의 심장이 멎기 전에 제발 돌아와.
Thank you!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야, 이거 이거 이거.
좀 쉬었다가 해야 돼.
야, 일단
좀 쉬었다 해야 돼.
아니, 요거 요거 카트 카트 해야지.
야, 마이크, 야, 마이크는 씨발놈아.
아, 나 야,
야, 마이크는 제자리에 놔.
알았어.
씨발놈아. 마이크 끄고.
알았어.
모가지에다 걸어놓으라고, 씨발놈아.
잘, 잘 좀 해줘. 우리 친구 열받아.
반말하지 말고, 이 새끼야. 손님, 야, 손님이 왕이 아니라, 이 새끼야. 말을 적절하게 해. 이 새끼가 어디서 어리버리대. 가서 오줌이나 싸고 와.
어, 감사합니다. 예, 마스터님 감사합니다. 성함이 모르는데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조입니다. 그 해바라기 가수 모두가 사랑해요 부르는 그 가수랑 이름이 똑같아요. 그 우리 집안 중에 이번에 추석 때 왔는데 그 만화가 이, 이현세, 이문세, 탤런트 이종원이, 이영실이 약받다 맞아서 이혼한 여자, 우리 또, 우리 또, 우리 또 형수님이에요. 같은 집안. 왔다가 무슨 뭐 이문세 씨가 이십 장을 준대요. 공연 특혜자 출장하고 됐어요. 안 가요. 시간이 없어요. 그랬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예, 구독, 좋아요. 봉황 유튜버 이조였습니다.